안녕하세요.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만들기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는 에이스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랑 오늘 해볼 거는 화이트 아메리카노라는 건데요. 들어보신 분도 있고 이미 드셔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네, 이게 화이트 아메리카노가 그냥 저희가 생각하는 그 아메리카노에 우유를 조금 넣은 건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라떼면 라떼고 아메리카노면 아메리카노지 화이트 아메리카노 뭐야? 근데 듣고도 그걸 왜 마셔? 아마 그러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그랬어요. 처음에 제가 그 바리스타로 프랜차이즈에 있을 텐데 거기는 외국인 분들이 많이 오셨거든요. 근데 그 외국인 분들이 오시면은 간혹 그렇게 아메리카노에 우유를 자꾸 조금 넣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못 알아들은 줄 알고 재차 여쭤봤는데 아, 괜찮다고, 그거 맞다고, 자기 그거 좋아한다고 이렇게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드렸어요. 근데 그렇게 드리면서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일까 궁금했지만 먹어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네, 그 물에다가 우유를 탄다는 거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그거는 진짜 제 스타일이 아닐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시도도 안 해봤는데, 최근에 이제 그 화이트 아메리카노가 부각이 되면서 이제 드셔보신 분들의 반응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알고 있었던 메뉴이기 때문에 아, 저도 한번 먹어볼까 싶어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게 생각과는 달리 이게 우유가 되게 밍밍할 것 같고 맛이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라떼는 우유만 들어가니까 조금 느끼할 수 있고 이제 그 우유에 얼음이 녹았을 때, 아이스의 경우에 얼음이 녹았을 때 약간 밍밍해질 수 있는 그런 점이 있는데, 이 화이트 아메리카노는 얼음이 녹아도 그렇게 밍밍한 느낌이 안 들고 끝까지 약간 꼬숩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아메리카노처럼 그런 깔끔한 뒷맛이 있어서 느끼하지 않게 끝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이랑 한번 공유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화이트 아메리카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이 물에다가 우유를 넣는다는 거 너무 상상도 안 가지만 그렇게 소량의 우유를 넣으니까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예상 밖의 맛있는 맛이 나더라. 그래서 이것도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지만 저는 일단 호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생각만 하는 거랑 맛보는 거랑 또 틀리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게 어렵지 않은 거라서 한번 같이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프랜차이즈나 이런 데 가가지고 커스텀 오더로 한번 우유 조금 넣어달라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예상외로 정말 맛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저희 어렵지 않은 화이트 아메리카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화이트 아메리카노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말 간단한 레시피인데 도전 안 해보시고 싶으신 분도 있겠지만 드셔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저는 호고요. 약간 극호예요. 이게 우유가 밍밍한 그런 맛이 없으면서 약간 고소고 깔끔한 그런 맛이 좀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고요. 커피 프랜차이즈 가셔서 드실 때 우유 조금 넣어달라고 하면 아마 넣어주실 거예요. 그렇게 드셔보셔도 되고, 집에서 간단하게 캡슐커피나 믹스커피 스틱으로 이용해서 드셔보셔도 충분히 맛이 나니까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면은 오늘은 화이트 아메리카노 만들기 해보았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